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똘똘한 중고차 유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표영환입니다.
네, 이제 알아서 얘기 잘해요.
네.
이 차는 K7이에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K7 13년식, 주행거리는 96,800km를 주행을 했고, 이 차량은 화이트 컬러죠.
네.
화이트, 그러니까 흰 색깔이고, 외장은, 내장은
흰색. 내장도 흰색.
<laughs> 이 색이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베이지? 아, 깡매냐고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베이지색. 색깔은 이뻐요.
와,
이쁜데 이게 때가 좀 많이 탈 것 같아.
진짜 못 빠지는 줄 알았어.
근데 이쁘기는 이쁩니다. 자세는 제대로 나오는데요. 네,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뭐 웬만한 것들은 이제 13년식 모델에 필요했던 부분들은 다 있어요. 핸들 열선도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제대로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더 뉴 K7이고요.
제대로 더 뉴.
K7, K7 다음에 더 프레스티지 K7. 뭔가 변화가 있었어요. K7은 좀 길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더뉴k7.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아는 올뉴 K7. 그리고 그 다음에 K7 프리미어. 지금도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K7은 이제 가셨어. K7은 이제 끝나고 K8.
8, K8, K8.
그냥 K8이 제일 입에 붙는 것 같아.
네. 그쵸.
K8, K8.
예, 예. 한국 사람이니까.
K8 요새 뭐 이런저런 이슈도 되고 있고 시끄러운, 아무튼 그 얘기는 뭐 나중에 K8 신차 전시차 나오면 소개시켜 드릴 건데, 네, 그때 이제 정확한 얘기는 저도 뭐 이제 그때 공부 좀 하고 좀 떠들려면 공부도 좀 해야 되니까, 네, 하고 일단 이 차는 더뉴k7 2.4.
네. 그쵸. 2.4.
네, 이 중요해요. 배기량이 2.4도 있고 3.0도 있고 3.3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2.7은 없어졌고.
네.
예. 더뉴 K7, 예.
옛날에 있었지, 옛날에.
더뉴 K7 2.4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에요. 2.4 중에서는 제일 높은 모델.
아, 가장 높은 모델이네.
예.
스페셜에 들어가네.
예, 넣을 수 있는 걸 다 넣은 모델이고요.
네.
아, 하나 후측방이 안 들어갔다. 이때도 후측방이 있더라고.
어?
없는 줄 알았어.
있었어요, 그때?
아니 모르겠어.
아, 그때 당시에도?
없는 줄 알았는데 넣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 추가 옵션이었나 보네, 그거는.
그러니까요. 이것도 추가 옵션 되게 많이 들어간 건데, 일단은 메모리 시트에 썬루프에 뭐 앞좌석 통풍 시트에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고, 3,500, 600만 원 신차가가 뭐 그 뭐 13년식이니까 신차가가 뭐가 중요하겠냐마는 13년, 네.
네. 14년식에 3,600, 그때 당시에 3,600엔 비싼 거지.
5, 600이면, 네, 그럼요. 네.
비싼 거지.
일단은 실내 칼라가 나파 가죽 시트예요. 이거 나파 가죽 시트로 돼 있어요.
얘도 나빠요. 네.
베이지 컬러 나파 가죽 시트.
베이지 컬러.
네, 여기 이제 트림도 봐봐, 형님 만져봐봐.
부드러워.
고급지죠? 고급지죠? 네.
밀크?
밀크 베이지, 예.
저 뭐라 그러지?
크림?
크림?
뭔 색깔인지 모르겠는데 베이지색, 우리가 말하는 베이지.
좀 전에 했던 그 소나타에 있던 재질과는 좀 달라요. 얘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요거는 부들부들해요.
그 엄마들 바르는 분 바르는 것처럼 되게 부드러워.
예. 요 차는 일단 시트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사러 오시면 되는 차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일단 1,000만 원 조금 넘는 금액에 이런 세단, 깨끗한 세단을, 네네, 세단을 소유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1,000만 원 초반대라고 해야 되나? 1,000만 원 초중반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나중에 진짜 한번 그 컨텐츠 그거 한번 찍고 싶은데, 중고차 살 때 그러니까 어떤 차를 사야 될까?
찍을 게 너무 많아.
제발 외관에 기스 한두 개, 문콕 한두 개 해가지고 그런 거 없다고 좋은 차가 아닙니다.
그럼요.
그런 게 없으면, 그런 거는요, 차를 몰고 일주일만 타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laughs>
뭐 가격 싸고
가격 싸고, 일단 저희는 저희 특히나 이 유 대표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소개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소개건이 많겠어요? 그죠? 차가 일단 똘똘하고,
조금 비싸도, 그러니까 제가 소개해달라고 했을 때는 딴 데보다 진짜 뭐 1, 20만 원, 2, 30만 원 비싸도 좋은 차를 사고 싶으니까.
그때 저기 얼마 전에 그 HG 판 거,
아, 그러니까 그 차를 사가야 돼, 그 차를, 그런 차를 사가야 돼.
그러니까 그분도, 그러니까 그분 같은 경우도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거 찍지도 못하고 나왔잖아요.
손님 그 가격대를 얘기를 하다가 이거보다 싼 거를 더 싼 거를 찾아봐 드릴 수 있다. 가격대는 얘기하잖아.
듣고 있어요. 귀는 열려 있다고.
이거보다 더 싼 거를 찾아드릴 수, 원래 그분이 K7을 보러 오셨었거든요. 근데 이 차가 없었지.
없었지.
이 차 있었으면 이 차 팔았을 거야 아마. 근데 이 K7이 없었기 때문에 그만한 때가 그거 이제 보여드렸더니 가격이 이제 조금 높으시다라고 했는데, 내가 한마디 했어요.
당연히 3만 킬로밖에 안 타는데.
이 차를 가져가시면 추가적으로 들어갈 돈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다른 거 가격이 좀 저렴한 걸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H.
그 얘기를 했더니 다행히도 그 사장님이 부부 같이 오셨는데 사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 그 이제 바로 계약을 한 거예요.
쿨하시더만.
예.
아, 그 차 형님 뭐라 그랬어? 그거 딱 타고 저기 그 출고세 차로 가서 뭐라 그랬어요?
전기차야? 왜 이렇게 조용해? 그래서
<laughs> 진짜 조용했어, 그것도.
진짜 뭐 소리가 안 나.
되게 조용했고, 나중에 이제 저 등록증 갖다 드릴 때도 뭐 차 되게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얘기하셨고, 이 차도 마찬가지.
마음에 안 들기가 힘든 차지.
만약에 그분이 지금 HG를 안 사고 다시 K7을 사러 오신다고 딱 온다면 이 차 무조건 권해줄 만한 차량.
예, 그래요.
일단 안에도 마찬가지고.
맞아요. 예. 가격대도 비슷하고.
네.
근데 가격대가 비슷한데 얘가 주행거리가 한참 많긴 하지.
그쵸. 주행거리는 좀 많죠, 얘가. 아, 그래도 아직 10만 안 넘어갔고, 일단 옵션이 많잖아.
옵션도 많고.
옵션이 풀옵션이니까.
일단 베이지 시트 하나로 이거는 게임 끝난 겁니다.
네. 그쵸. 그 옵션 다 들어 풀옵션인데 뭐. 자신 있게 얘기를 하잖아요. 똘똘한 중고차, 똘똘한 중고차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뭐 블로그에도 그렇게 쓰고 있고. 네.
맞지?
이 차에 뭐 다른 특징은 없을까요?
메모리 시트.
K7 이 차에 대한 뭐 에피소드 같은 건 없나요?
이 차에 대한 에피소드요?
13년. 네.
아, 디자인이 이게 처음에 K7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처음에 K7 나온 거는 조금 구가다 느낌 있잖아요.
난 이게 제일 나아, 개인적으로.
약간 TG, 그랜저 TG 느낌인데, 요거 나오기 전에 HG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TG에서 K7이 나오고, 그리고 HG가 나온 다음에 이 K7이 판매가 확 죽었어요. HG가 처음에 괜찮아가지고, 근데 요게 나와서, 요게 나오면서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차가 좀 젊은 느낌?
인기 많이 얻었구나. 예.
이게 되게 이뻐요.
젊어요. K7.
요 차는 더뉴 K7은 그 신차 출고는 별로 안 됐는데, 요 차도 좀 신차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팔렸는데 중고차에는 인기가 좀 많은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서 있으면 이뻐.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지?
이뻐, 이뻐.
그러니까
모나지 않았어.
그 소나타랑 그랜저 중간에 있는 느낌이 좀 들어. 근데 CC는 그랜저 CC고, 그러니까 인기 많은 모델이에요.
없죠. 금방 나갈 거예요, 이제.
이 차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빨리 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빨리 빨리 마음을 정하시면 됩니다.
네. 뭘 해?
자꾸 그렇게 그쪽으로 몰고 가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밑에 댓글란에 남겨드릴 예정이고요. 다
판매가 완료되면 판매 완료라고 남겨놓겠습니다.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